어... 안녕. 일본 도착했습니다. 하하, 하. 아, 너무 졸, 졸리다. 조금만 하고 자려고요. 자고 저녁 먹으려고요. 좋은 아침, 아침은 아니지만 밥은 공항에서 컵라면 먹었고 저녁을 뭐 먹을지 아직 모르겠네. 도착했어요. 아, 도착한 거를 사진 찍을까 하다가 옷을 이미 다 벗어버려가지고 라이브 켰어. 열두 시 체크인이라서 도착은 조금 전에 했는데 이제 들어왔어요. 가운? 여기 가운이 없는데? 아, 잠옷 챙겨온다는 걸 깜빡했네. 잠옷 빨아놨는데 거실에 있겠네. 어, 일본 춥지 않고 약간 한국의 봄 날씨던데요? 딱 좋던데? 어, 실내는 조금 더운 느낌이고 야외가 딱 시원하던데요? 벚꽃 폈대 지금 일본. 그러니까 벚꽃 폈다고 하던데. 보면 사진 찍어볼게요.
일본 오자마자 그거 편의점 가서 그거 먹었어요. 아이스크림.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먹고 그 비타민 그거 붓기 빠지는 비타민 그거 사가지고 내일 아침에 먹고 나가려고. 녹차 맛. 녹차 맛인데 아 녹차 맛 먹을 땐 맛있거든요. 다 먹고 나면은 그 입안의 녹차 향이 너무 인위적이야. 뭔 느낌인지 알려나? 아 텁텁한 거. 응, 그거 맞는 거 같네. 근데 그거 자기 전에 먹어야 붓기 빠진대. 어 진짜요? 그럼 자기 전에 먹을까? 제가 오늘 먹어보고 자기 전에 먹어보고 효과 있으면은 말해줄게요. 오늘 라면도 먹었겠다. 내일 안 부을 수가 없거든요. 한번 먹고 후기를 말해볼게요. 붓기는 겨드랑이 치면 빠진다고? 안 빠지던데? 그거 내가 맨날 올라가기 전에 하는데 안 빠지던데? 그 사람마다 다른가 봐. 아유, 손 괜찮아요. 많이 안 움직이면 괜찮아. 아, 비행기에서 기절해가지고 이, 진짜 눈 감았다 떴는데 도착했다고 하셔서. 그거 툭툭 쳐야지 올린 영상처럼 치면 더 부어. 뭘 툭툭 치라는 거지? 공항에서 자면서 걸어다니. 아, 그러진 않았는데? 자면서 걸을 수 있나? 아, 툭툭 쳐야지. 아, 그 겨드랑이 툭툭. 아, 오케이, 오케이. 살살 치라는 건가? 내가 영상에서 어떻게 쳤지? 겨드랑이 나도 아침에 쳤는데. 아, 이러다 대한민국 사람들 겨드랑이 보면 다 멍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 옷을 잘못 입어서 안에 있는 그 니트 같은 게 털이 자꾸 날려서 지금 코가 막혀버렸어.
어, 네, 간지러워요. 혼자 괜찮아? 아유, 혼자 자는 거 사실 이제 안 무서움. 너무 편안함. 제가 그거 말했었나요? 처음에 제가 숙소 이렇게 완전 처음에 올라왔을 때 서울에 그 원래 있던 형들이 다 휴가여가지고 제가 혼자 숙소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있던 형은 동환이 형밖에 없었는데 그 혼자 자는 거 사실 그때가 진짜 막 집에 아 자주 자긴 했는데 원래 집에서도 그때는 막 강아지랑 같이 자고 그랬거든요. 강아지랑 맨날 같이 자서 안 무서웠었는데 이제 와 진짜 혼자 자려니까 무서운 거야. 근데 그때 당시에 숙소에 무드등도 없고 그래가지고 방에 불 켜고 잤어. 근데 막 한 그렇게 이박 삼 일 동안 혼자 있었어요 그때. 강아지 이름 뭐였냐고요? 저번에 말했었는데 구찌. 강아지 이름은 구찌였어요. 누나가 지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당시에 구찌를 잘 몰라서 구찌가 뭐야? 이랬는데 누나가 아 그냥 좋은 그 비싼 이름이다 이래, 이랬어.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이제 서울에 올라오게 되면서 이제 강아지를 막 산책시켜주고 꾸준히 관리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아버지께서 이제 교회 지인분한테 이렇게 입양을 보냈어요. 그때 그래서 이 층 침대였는데 제가 올라오고 바로 보내진 않았고 한 세 달 있다가 그래가지고 막 용하야 안 돼, 나 아빠 일 다니고 이래야 돼가지고 이렇게 하게 됐다 이래가지고 그때 막 침대에서 막 크게 울지도 못하고 이불 뒤집어 쓰고 울었어. 그래서 막 한동안 사진 받아서 보고 막 이랬었는데 아빠가 이제 안 가게 되면서 연락이 뜸해지셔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맨날 그 전, 저희끼리는, 저희 가족은 다른 가족들은 뭐라 불렀는지 모르겠는데 전남대 산책로라고 있거든요. 거기를 한 다 돌진 못하고 막 한 절반 정도 갔다가 돌아오면 한 삼십 분, 사십 분 막 그렇게 되면은 맨날 학원 갔다 오고 나면 저녁 열 시쯤에 그렇게 산책하고 그랬죠. 강아지 데리고 가서. 그 저는 그래서 어렸을 때 그것도 있었거든요. 그 막 물이 틀어져 있는지, 막 가스 밸브 잘 잠갔는지, 막 냉장고 문 다 닫혔는지 막 이런 거 걱정, 걱정 많아가지고 자기 전에 막 어, 내가 확인했나? 확인했나? 막 이런, 이런 거 생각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강아지랑 같이 이렇게 강아지 안고 가가지고 구찌야 형 확인했다. 너도 봤지? 막 이러면서 나 확인했다. 막 이러면서 들, 강아지 들고 다니면서 강아지랑 같이 확인했어요.
네, 지금은 그냥 핸드폰으로 사진 찍으면 편하니까 동영상이. 아, 이, 이런 게 나 말고 많이 있구나, 이런 분들이. 저는 막 다 같이 나갈 때나 막 그럴 때 안 그런데 혼자 마지막에 나갈 때는 물을 껐는지 그 이런 거 확인하고 나가야 돼요. 음, 이런 사람들이 있다니 처음 알았네. 오늘은 뭐해? 오늘 그냥 자다가 일어나서 밥 먹고 쉬고 내일부터 시작. 새벽에 한 건 아직 못 들었다고요? 아, 그거 다시 들을 수 있어요? 삭제하면 어떻게 되는데? 이십사 시간 안에만? 아, 어, 아, 속상해진다고? 오케이, 오케이. 삭제가 가능하냐고요? 저 보온이 있는지도 얼마 전에 알았는데. 음, 오케이, 오케이. 아니, 보온이 편하긴 하네. 막 편하게 누워서 이렇게 하기도 할 수도 있고. 자주 해줘. 지금 자주 하고 있잖아. 그치? 일본에서 먹고 싶은 거 있어? 아, 오기 전에 쇼츠로 그거 봤거든요? 그 무슨 아이스크림? 후쿠오카의 유명한 아이스크림? 사진 찍기 좋은 아이스크림? 그거 먹고 싶은데 아이, 까먹어버렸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이, 나가기 싫으니까. 아, 귀찮으니까. 그냥 다음에 기회 되면 먹으려고.
후쿠오카에 딸기 먹고 싶어요? 아, 후쿠오카 딸기 맛있나? 여러분, 그거 아세요? 딸기는 초록색일 때 재배 안 돼요. 그래야지 이동 중에 빨갛게 변한대요. 맞나? 어, 저번에 막 무슨 프로그램에서 딸기 농장 갔었던 것 같은데 거기서 배웠는데. 그래서 거기서 빨간색 딸기는 그래서 바로 먹어도 된다 해가지고 거기서 바로 먹었었는데 엄청 맛있어가지고 많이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 일본 언제가 폰이 고장나서 소리가 잘 안 들려. 일본은 이미 도착했어요. 뭐해? 누워있는데요? 아, 이거 이제 깁스에서 꾸릿꾸릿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어. 오늘 물티슈로 손을 좀 닦아야겠어요. 빡빡 닦으라고? 아이고, 아, 미치겠어. 아, 막, 맡기 싫은데 냄새가 중독돼. 아, 미치겠다. 소독. 아, 이게 소독약 냄새 같기도 하고. 아, 싫어. 아, 싫은데 좋아. 뭔 느낌인지 알죠? 아, 내일 소독하려면은 잠깐 풀어야 되니까 그때 물티슈로 좀 닦아야겠어. 물은 닿으면 안 된다고, 절대 절대 닿으면 안 된다고 했어요. 음, 저는 이제 가볼게요. 조금 자야겠어요.
안녕. 다들 맛있는 점심 드세요. 오늘 전매추는 스시 어때요? 안녕. 뿅.